요즘 제 가슴이 뛰나? <laughs> 생각을 해보니까 좀 차갑더라고요. 당신은 지금 가슴 뛰는 일을 하고 있나요? 꿈, 비전 뭐 이런 얘기를 좀 드릴 건데 출장을 갔었어요. 처음에 어디를 갔었냐면 디트로이트를 갔었어요. 디트로이트 가서 포드를 방문하고 뭐 포드 박물관이라는 데를 갔었는데 자동차, 뭐 비행기, 뭐 발전 이런 모든 역사를 다루는 박물관이더라고요. 이게 뭔가 하면 에디슨이 만든 발전기예요. 이게 아마 연도는 여기 없는데 역사를 보면 한 1880년이나 90년대쯤 만들었을 것 같아요. 그때 에디슨이 이 발전기를 만들면서 얼마나 가슴 뛰진 않았을까? 얼마나 뭔가 새로움에 벅차 올랐을까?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떤 꿈, 비전에 대해서 좀 한번 생각했고요. 이것도 거기 있더라고요. 이거는 아시겠지만 라이트 형제가 처음으로 동력 비행기를 날리는 모형이에요. 이때 동력이라는 게 저기 사람 이렇게 있잖아요. 그 오른쪽에 까만 게 하나 보여요. 이게 엔진이에요, 엔진. 그 정도로 작은 동력기였는데, 엔진기였는데, 이게 1902년인가 3년이거든요. 이때 라이트 형제가 이렇게 뭐 부자도 아니었잖아요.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뭐 어떤 비전과 꿈을 갖고 비행기를 날리는 일을 했을까? 저런 비전을 갖고 일하면 우리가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이거는 이제 포드 차예요. 포드가 이제 디트로이트에서 자동차 사업을 시작을 했죠. 근데 이제 요번에 가서 처음으로 알고 놀랐던 건 뭔가 하면 디트로이트에 포드 이렇게 큰 공장 터가 있더라고요. 이분이 vertical integration을 했더라고요. 그러니까 vertical integration이란 뭔가 하면 나한테 필요한 핵심 역량을 다 모아놓은 거예요. 그 당시에 차에서 제일 중요한 것들은 뭐였냐면 차를 만들고 엔진을 만드는 금속, 그 다음에 뭐 바퀴를 만드는 거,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제련소부터 만들었더라고요. 그 철로 자동차를 만들고 바퀴 공장도 있고, 뭐 여기 이제 지도처럼 맵이 있는데 그 맵에 그런 vertical integration에 있는 여러 이런 공장들이 실제로 있고 지금도 그 공장터들이 있더라고요. 엄청난 규모로 일을 한 거죠.
저 오른쪽 끝에 제가 앉아있는 조그만 사진이 하나 있는데 저건 뭔가 하면 포드에서 만드는 F-150이라는 차의 라이트닝, 이게 뭔가 하면 전기차, 전기 트럭이에요. 전기 트럭에 저기 왜 앉아있냐면 앞에 엔진이 없으니까 앞이 트렁크거든요. 제가 트렁크에 들어가 있는 사진인데 포드도 나름대로 이제 전기차로 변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 걸 보고 있었습니다. 저기도 보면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. 메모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1983년인데 그때 여기 기흥이 이제 아무것도 아닌 야산이었거든요. 여기 계신 분은 83년에 태어난 분도 별로 <laughs> 없을 것 같긴 한데 우리 국가가 반도체의 투자를 감당하기 되게 어려웠던 때예요. 그때 이병철 회장이 삼성전자 매출보다 더 큰 투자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굉장히 큰 꿈을 갖고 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을 하신 거거든요. 지금도 우리도 뭐 그런 일 중에 하나를 하고 있죠. 이거는 요번에 가서 제가 직접 찍은 테일러에 있는 공장 건축하고 있는 걸 찍은 거예요. 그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의 꿈이죠. 예, 아, 꿈을 갖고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했고, 그런 관점에서 이제 보다가 요즘 제 가슴이 뛰나? <laughs> 생각을 해보니까 좀 차갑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가슴 뛰는 일을 해야지. 그래서 사실 저런 것 때문에 우리 임직원들이 좀 더 가슴 뛰는 일을 하기 위해서 비전 크루를 모아서 미션 비전을 만들었었거든요. 당신의 위대한 상상, 우리 가장 작은 반도체가 현실로 연결합니다. 도전과 포용으로 행복하게 일하는 사람들, 신뢰받는 기술로 반도체 패러다임을 바꾸다. 제가 있는 한 하여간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꿈을 실현해서 우리가 이 회사에서 하는 일들이 내 가슴을 뛰게 하는 그렇게 되도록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결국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문화가 바뀌어야 회사가 바뀌고 일하는 게 바뀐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조직 문화 이 바꿈이 우리 회사가 앞으로 성장하는 데 먼저 선도하는 일이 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지속적으로 문화 변경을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.